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재농장 손바닥정원의 우슬입니다. 네, 전국적으로 동장군이 서서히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이때쯤이면 분재의 경우 겨울철 월동 준비에 매우 분주하게 되어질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십이월 중 분재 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기후의 특성상 서쪽과 북풍의 찬바람이 매섭습니다. 네, 그런 바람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나무를 비닐하우스를 비롯한 보호실에 놓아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그 강설로 인한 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눈을 치워주는 것도 필요하고요. 보호실에서 이렇게 나무를 그 관리하는 경우에 충분히 햇빛도 쬐이고 또 통풍도 잘해주고 건조도 막아줘야 됩니다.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안개물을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충청권 이 위에 있는 지역의 경우는 이중으로 비닐하우스를 짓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그 남부지방의 경우는 아주 양지 바른 곳에는 나무를 두어도 되겠지만은 추위에 약한 나무의 경우는 비닐하우스 등에 넣는 것이 좀 현명하지 않을까 봐집니다. 그 다음에 꽃이 일찍 피는 나무는 서리를 놨든가 추위를 한두 번 마친 다음에 보호실에 넣어놓는 것도 좋습니다. 또 이때는 그 동화, 즉 겨울눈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그 가을서부터 많은 양분이 축적돼서 뿌리로 내려갔다가 그것이 겨울눈이 형성이 됩니다. 그 겨울눈이 얼마나 충실하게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다음해 봄에 힘차게 눈을 뻗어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그렇지 않느냐라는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겨울 동화가 만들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어서 일반적인 관리할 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사항들을 말씀드립니다.
음, 십이월은 그 한 해의 수확을 거두는 시기이죠. 그래서 분재의 경우 제대로 우리가 관리를 했는지 또 그리, 그렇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잘 판가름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판가름 하실 때는 송백류의 경우는 이 적당한 길이와 고르게 잎이 잘 자랐는지, 즉 단엽이 잘 되었는지, 또 그리고 잡목류의 경우는 이 가지 굵기 그 밸런스가 맞게끔 얼마나 잔가지를 잘 받았는지, 또 그 분재 전체적인 수형이 얼마나 아름답게 잡혀져 있는지, 이런 것들이 판단이 기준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 주의해야 될 점 몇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물을 조심해서 줘야 됩니다. 어, 이, 이때가 되면은 기온이 영하로 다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나무 역시 깊은 겨울잠에 들게 되는데, 그런 만큼 뭐 물은 많이 필요치 않아요. 그런데 물을 주고 난 것이 미처 겨, 어, 저녁이 되기 전까지 빠져나가지 않고 있었을 경우에는 그 물이 얼어서 화분을 깨트리기도 하고, 또 뿌리 역시 동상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물은 가급적 따뜻한 날 오전에 충분히 주는 것이 좋겠고, 오후 늦게까지 물이 빠지지 않아서 그대로 있다 한다면은 그것이 그 화분을 살짝 기울여서 어, 냉해를 입지 않도록 지, 지켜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 병충해 소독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병충해가 활발하게 움직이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이때에 예, 병충해 소독을 해주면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달하고 어, 십이월 달까지는 그 석회 유황합제라고 하는 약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 이삼십 배액으로 이렇게 희석해 가지고 주는데, 이때 주의할 것은 뿌리에 스며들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신문지 같은 거를 덮어준 다음에 골고루 살포를 해주면은 이 나무에 붙어서 월동하는 병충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거의 대부분 구제할 수 있기 때문에 내년 관리가 상당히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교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어, 비닐하우스의 경우에 낮에는 뭐 한 영상 이삼십 도 정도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저녁에는 또 뭐 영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자료에 의하면은 일교차가 하루에 십오 도 이상으로 지속적으로 나타날 경우에 그것을 방치하게 되면은 예, 심한 그 온도차로, 온도차로 인해서 나무가 겨울잠을 잘 수 없다고 합니다. 그로 인한 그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서 나무가 죽는, 죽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날이 따뜻하거나 더운 날에는 이 환기를 시켜서 하우스 안의 온도를 너무 올라가지 않게 해야 되고, 또 저녁에는 고온을 위해서 비닐하우스의 문을 내려 닫아줘서 어, 보온을 해줘야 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수형을 교정해야 됩니다. 예, 잡목의 경우는 그 낙엽이 모두 진 상태이기 때문에 나무들이 단, 장점과 단점들이 속속 드러납니다. 이때 이제 철사로 나무의 방향을 유도한다든가 할 때 조심하셔야 될 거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겨울눈이 형성된다 그랬죠. 그, 그 겨울눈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물이 그 뿌리 쪽으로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지가 쉽게 똑똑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지가 길게 도장되어 있는 가지의 경우는 뭐 눈을 한 두세 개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는 것이 좋겠고요. 소나무 역시도 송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시기에 수형 교정도 하고 또 잎뽑기라는 것을 해야 됩니다. 잎뽑기하고 관련된 것은 제가 지난해에 영상으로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린 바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수종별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송백류입니다. 예, 소나무 같은 경우는 단엽을 해가지고 잎이 굉장히 길이가 짧게 잘 형성되어 있어서 보기가 좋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소나무라든가 이 곰솔 같은 경우는 묵은 잎도 있고 또 낙엽이 든 잎, 또 아니면은 병충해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잎, 누렇게 되어 있는 잎들은 전부 핀셋으로 이렇게 따주고 있겠고요. 또 잎 뽑기도 해줘야 됩니다. 잎 뽑기 방법은 여러분들이 꼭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울러 수형이 흐트러진 나무 같은 경우는 가볍게 이렇게 철사거리를 해서 하는 것도 좋겠고, 여름에 미처 단엽 처리를 못 해가지고 어, 잎이 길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그냥 내버려도 되겠지만은 가위로 살짝 부위를 잘라주고, 근데 그렇게 잘라주면은 그 끝부분이 불긋불긋해서 보기가 싫어요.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그 물에다가 식초 한두 방울을 떨어뜨려 가지고 스프레이로 다 뿌려주면 예, 불긋불긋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그 오엽송이라든가 또 향나무라든가 또 주목, 또 노간주나무 같은 경우는 노랗게 물든 낙엽이 되는 것도 묵은 잎 이런 것들이 그대로 놔두면은 통풍과 채광이 좋지 않아지겠죠. 그런 것들을 다 털어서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요. 또 역시 이것도 역시 수형이 흐트러져 있을 경우에는 철삭을 해서 수형을 교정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네, 잡목류는 그 낙엽 다 지었기 때문에 나무의 그 상태가 속속들이 드러난다라고 했죠. 그래서 가지가 길게 도장되었던 거는 뭐 눈 두세 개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고요. 예, 가볍게 철사거리를 한다든가 해주고, 또 이때에 그 가지와 가지 사이에 이 겨, 여기에서 자라는 겨드랑이 가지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다 따줘야 됩니다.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통풍이 좋지 않겠죠. 이 소사나무 같은 경우는 뚱치에서 그 여러 가지 눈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따주셔야 되겠고요. 그 석회 유황합제 같은 거를 칫솔에 묻혀가지고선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싹이 잘 이제 나오지 않게 되겠고요. 피, 즉 껍질도 굉장히 뽀얗고 하얗게 변하기 때문에 보기도 좋습니다. 다음은 화목류가 되겠는데, 외출죽이라든가 또 동백나무, 피라칸사, 뭐 좀회이, 금두, 치자, 백다잔 이런 종류의 나무들은 추위에 비교적 약하기 때문에 보호실에서 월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것은 너무 물기가 건조하, 공기가 건조하지 않게 해줘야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또 이것도 역시 철사거리를 해서 수형을 교정을 해주는 필요가 있습니다. 또 매화라든가 예, 명자나무 같은 경우는 이른 봄에 꽃을 피우죠. 그래서 그런 것을 자랐을 때는 꽃눈이 형성되어 있는데 꽃눈을 확인하시고 다치지 않게 잘라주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꽃눈이 떨어지면 내년에 꽃을 못 보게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주의해서 잘라, 가지를 잘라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이월 중 분재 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십이월은 한 해의 수확을 점검해보고 체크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잘된 부분이 좀 더 내년에도 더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실 필요가 있고, 잘못된 부분은 내년도에 다시 수정 보완해서 더 나은 분재 생활을 하셔야 되리라 봅니다. 제가 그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쭉 강의 매월 시리즈로 분재 관리 방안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서 오늘로 이제 막을 내립니다. 그동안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향후에도 좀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